자, 예제 한번 봅시다. 일단 요 피적분함수 요 놈이 이제 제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곱을 한번 풀어보면 integral 1부터 4까지 x제곱분의 완전 제곱 x 빼기 8루트 x 그 다음 플러스 16 dx입니다. 자, 그러면 분수 형태의 적분이 나왔는데 일단 분모의 항이 하나라면 짠다 생각하십시오. 분모의 항이 하나라면 뭐 해본다? 째본다. 그래서 integral 1부터 4까지 x분의 1 빼기 x제곱분의 8루트 x 플러스 x제곱분의 16 dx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우리는 integral x의 n승 dx 이거는 n 플러스 1분의 1에다가 x의 n 플러스 1승 플러스 c꼴 n이 마이너스 1만 아니라면 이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. n이 무리수던 네, 유리수던 마이너스 1만 아니라면 쓸 수 있다고. 그래서 요 놈은 적분법이 따로 있으니까 가만히 놔두고 요것들과 요것들은 적분할 준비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요 놈은 8x의 2분의 1승이고 그거를 x의 2승으로 나눈 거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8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으로 바꾼다. 그 다음 요 놈도 16의 x의 마이너스 2승으로 바꾼다. 그러면 이 공식 적분할 준비를 하는 거죠. 그 다음 중요한 거 integral x분의 1 dx는 ln 절대값 x 플러스 c입니다. 절대값 꼭 붙어야 돼요. 그래서 ln 절대값 x로 바꾸고 요 놈은 마이너스 8 놔두고 차수를 먼저 올린다. 그리고 요 놈의 역수가 튀어나간다. 이 공식 쓴 겁니다. 그 다음 얘도 16 놔두고 차수 먼저 올린다. 역수 앞에 t 나간다. 그럼 정리 한번 할게요. 얘는 ln 절대값 x 플러스 루트 x 분의 16이라 씁시다. 그 다음 마이너스 x분의 16이라 합시다. 왜냐면 이젠 숫자 1과 4를 대입하러 갈 거니까 이젠 대입할 때는 지수를 깔끔하게 만들기. 그럼 이제 4 넣습니다. 4 넣으면 ln 4 플러스 8 빼기 4, 그 다음 빼기 괄호 1 넣습니다. 0 플러스 16 빼기 16. 이건 0이네. 그래서 얘는 2ln 2이고 플러스 4가 되는 거니까 답은 5번이 최종답이 되겠네요.
자, 그 다음 2번 한번 봅시다. 자, 이거는 식이 되게 복잡한데 일단 루트 안에 이거 피적분 함수를 좀 정리해 봅시다. 자, 피적분 함수는 루트 코사인 세제곱으로 묶어내 봅시다. 1 빼기 코사인 제곱. 아, 요것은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구나. 그리고 우린 습관 한번 잡아야겠다. 습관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로 습관. 그래서 요 놈은 루트에다가 c 제곱 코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곱하기 사인 제곱을 바꾼다면 절대값 코사인 곱하기 절대값 사인 곱하기 루트 코사인 요렇게 피적분 함수가 만들어지고요. 이 구간, 이 x 값의 구간이 제1사분면을 얘기하는 거니까 코사인 x랑 사인 x는 다 양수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요렇게 풀릴 수가 있겠구나, 절대값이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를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한다. 그러면 이제 반복되는 거, 좀 많이 반복되는 게 코사인이고 코사인을 머릿속으로 미분을 했을 때 사인이란 놈이 튀어나오니까 그 사인이란 놈이 요 놈을 지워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코사인 x를 t라고 한번 치환해보죠. 그럼 치환하면 우린 구간, x의 구간도 t의 구간으로 바꿔야 돼. 이 x에 대해서 dx라는 것을 dt, t에 대해서 라는 말 dt로 바꿔야 돼. 그래서 양변에 dx분의 d를 명령하죠. 그러면 마이너스 sin x는 dx분의 dt가 되는 것이고 따라서 dx 대신에 마이너스 sin x분의 1 dt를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간 바꿔주면 x가 0일 땐 t는 1이다. x가 2분의 파이일 때 t는 0이다. 그리고 sin x 있었고 얘를 t라고 했었고 얘를 루트 t가 되는 거고 그 다음 dx 대신에 마이너스 sin x분의 1 dt로 바뀌게 되니까 여기 sin x sin x 날라감에 따라 이제 문자 x가 안 보이고요. T의 문자만 남게 된 겁니다. 그리고 구간도 마음에 안 들지. 그래서 뒤에 다행히 남았던 마이너스를 가지고 요 구간을 바꿔줍시다. 그리고 피적분함수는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지. 그럼 이거는 위에 거랑 마찬가지로 위에 1번과 마찬가지로 적분할 준비를 한다. T의 2분의 3승으로 바꾼다. 그리고 차수 먼저 1 올리고 역수 앞에 튀어나간다. 됐죠? 그 다음 이제 또 1과 0을 대입할 거니까 좀 지수는 깔끔하게 t제곱 루트 t로 바꿔서 정적분 하겠습니다. 그럼 1 넣으면 5분의 2, 0 넣으면 0이라서 5분의 2가 최종답이 되겠네요.
자, 그 다음 3번 한번 봅시다. 3번은 요놈과 요놈이 곱해져 있는 함수 형태입니다. 그리고 또 얘는 이제 보여야 됩니다. 미적분이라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적분법이라든가 미분법이라든가 암기가 좀 필요합니다. 적분법은 식의 모양을 가지고 이제 또 풀이를 판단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요 놈이 딱 보였을 때 딱 드는 생각이 뭐 있어야 되냐면 앞에 2x 있었으면 좋겠다. 이 생각 들어야 돼. 왜냐면 요 e의 x제곱 승 이걸 미분하게 되면 겉미분, 속미분 이게 튀어나오거든. 그래서 요 놈을 미분한 게 이거다. 요 놈을 적분한 게 이거다 라고 하려고 말이야. 그럼 얘는 x제곱 곱하기 x2의 x제곱 좀 더 더불어서 여기 2, 여긴 2분의 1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훨씬 더 이쁜 모양이 되네. 그럼 요 놈은 적분하고 싶어져야 되고, 네, 그러면 그에 따라서 요 놈과 요 놈이 곱해져 있는 함수의 식의 적분법은 부분 적분 쓸 수 있겠죠. 곱해진 형태의 적분 방법. 그래서 미분할 놈 여기 씁니다. 미분할 놈 여기 쓰고 저 미분합니다. 그럼 x가 되겠고, 적분할 놈 여기 딱 씁니다. 그리고 적분을 합니다. 그 여기가 1번, 여기가 2번, 그리고 그는 플러스, 그 다음 번갈아 가면서 부호가 마이너스. 그럼 요거 적분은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바로 구간 씌워주시고, 그 다음 이렇게 이제 일자로 곱한 것은 integral 0부터 1까지 x2의 x제곱승 이렇게 써주시고, 그럼 요 놈은 또 적분이 가능해지지. 앞에 2만 있어주면. 그럼 2는 만들어주면 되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이것도 네모 딱 치고, 아, 요 놈은 e의 x제곱승이야. 0부터 1까지야. 그럼 이제 대입하러 갑니다. 실수가 없어야 되겠죠. 여기 1 넣으면 2분의 1, 2. 그 다음 빼기 0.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딱 묶어내고요. 여기 1 넣으면 2, 2 넣, 0 넣으면 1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2분의 1, 2 빼기 2분의 1, 2 플러스 2분의 1, 2 돼서요. 뭐 최종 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4번까지 있나요? 네. <clears throat> 4번 한번 봅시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. 자, 이 말은 좀 중요합니다. 우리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형태, 수투에서도 마찬가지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형태로 나와 있으면 얘는 x에 0 놓고 싶고 미분하고 싶어. 근데 그건 그 주어진 식이 항등식일 때만 가능해.
이 주어진 등식이 만약 방정식인데 네 마음대로 1 대입하고 미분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. 알겠지? 그래서 항등식인 거 별표 한번 쳐주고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짓거리는 구간 위아래의 숫자가 같아지게끔 x에 0 넣어보기가 첫 번째. 그럼 0 넣으면 0은 a에다가 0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b가 되겠네요. 그에 따라 a 플러스 b는 0이다. 관계식 한 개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하고 싶은 짓거리는 양변 미분하기죠. 얘 양변 이거 미분하게 되면 개념 좀 해줄까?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형태를 미분한다 하면 fx고요. 그 다음 a부터 x까지 ft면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이런 구간 위아래 x가 있는 형태의 미분은요. 어우야. 미분은요. 얘 대입 한 번 빼기 얘 대입 한 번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지. 그리고 또 우린 미적분인 것만큼 이건 수투 개념이고 우린 미적분인 것만큼 엄청 복잡한 형태도 알아놔야 됩니다. 만약에 단순히 x, 단순히 x 플러스 a 이런 모양이 아니라 x에 대한 식부터 x에 대한 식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때 말입니다. 이거는 x에 대해서 미분해라 라는 명령이 나오잖아. 그러면 요거의 결론은 요놈 대입 fhx 곱하기 요놈 속미분 한번 곱하기, 그 다음 빼기 요놈 한번 대입 fgx 곱하기 요놈 속미분 한번 곱하기 이렇게 외워주는 게 좋아. 근데 만약에 아, 실전에 왔는데 이거 못 외웠어요. 그럼 당연히 원리를 알아야지. 얘가 왜 이렇게 되는데, 얘가 왜 이렇게 되는데 그 원리를 알아야지. 그것까지 설명할게요. 그럼 이거는 요놈의 부정적분을 large ft라고 합니다. 요놈의 부정적분 large ft라고 말을 해요. 그러면 요놈을 적분하면 large ft를 gx부터 hx까지 그러면 위에 거 대입 빼기 아래 거 대입, 이게 요거까지 딱 계산한 거겠지. 그럼 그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라는 명령을 넣으면 얘는 합성함수 미분, 겉에 거 미분, 겉에 거 미분, 그리고 속미분 빼기 겉에 거 미분, 속미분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. 그리고 small f의 부정적분 large f를 했으니까 large f를 미분한 건 small f. 그래서 얘가 f, 얘가 f 라서 결론이 이렇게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
됐죠? 자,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두 번째 하고 싶은 짓거리는 양변 미분. 그럼 요놈 미분하면 fx고 우변은 네, 천천히 미분하셔야겠네요. 요거 미분하면 2a sin x 빼기 코사인 x의 1승 겉미분 한번 했고 그 다음 속미분, 요 안에 거 속미분 코사인 x 플러스 sin x요. 그 다음 플러스 b까지 마무리 짓겠네요. 자, 그러면 네, 일단 놔둘까요? 네, 여기서 이렇게 놔두고요. 뭐 더 정리합시다. 맙시다. 여기서 놔두고요. 여기 F0이 3이라는 힌트를 이제서야 fx 모양이 나왔으니까 쓸 수 있겠지. 그럼 x에 0 넣기 f0은 3, 이게 3이지. 2a 그 다음 0 빼기 1, 그 다음 또 1 플러스 0, 그 다음 플러스 b요. 그래서 3은 마이너스 2a 그 다음 플러스 b가 되고 아까 a 플러스 b가 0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두 개를 당장 빼면 3은 마이너스 3a다. 아, a는 마이너스 1이다. b는 1이다. 라는 게 얻어지고요. 그 다음 요 마지막 f 2분의 파이도 대입해줘, 찾아줘 라고 했으니까 요 상태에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f 2분의 파이를 바로 대입합시다. 이것도 2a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1 빼기 0, 그 다음 이거는 0 플러스 1 그리고 플러스 b가 되겠죠. 그럼 얘는 2a 플러스 b가 요거다. 그렇다면 a, b 찾은 걸 이제서야 대입해준다. 그럼 마이너스 1이네. 그럼 요 놈은 마이너스 1, 요 놈 곱한 것도 마이너스 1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가 최종답이 되는 것입니다.